할렐루야. 오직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또 예수님의 말씀을 증언하러 오늘 나왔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들을 사도행전 11장 말씀을 통해서 바나바와 사울의 동역, 바나바와 사울이 동역을 어떻게 했는가 그걸 살펴보면서 우리가 어떤 자세가 돼야 되는가를 오늘 말씀에서 은혜 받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오늘 여기 보니까 바나바가 사울이 동역했는데 첫 번째로 보니까 믿음이 충만한 바나바를 안디옥에 보내 큰 무리를 가르쳤다. 거기 24절에 나온 거 볼 수가 있습니다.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 지더라. 예루살렘 교회가 핍박이 일어났어요. 즉 스데반의 순교 사건에서. 그래서 그 못 있어. 그래서 기본인 12제자 기본만 남고 다 흩어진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제 다 흩어져 있는데 그 안디옥에 있는 제자들이, 그 흩어진 제자들이 열심히 노력하는 거야. 아우, 이거 어떡하지, 어떻게. 그런 중에 부흥이 일어난다. 바람이 일어난다. 이 소문을 듣고 예루살렘 교회에서 아, 그럼 바나바를 보내야 되겠다. 이게 이제 오늘 나는 얘기입니다. 근데 바나바가 간데 어떻게 해요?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자기 밭을 다 팔아가 내놓은 분이자 우리 사도행전 나와 있죠. 믿음이 충만한 사람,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그래서 더 엄청나게 부흥을 일으켰어요. 큰 무리가 따르다. 성경에 큰 자 붙는다는 것은 보통에서 아니에요. 이건 큰 말이에요. 그렇게 안디옥이 막 들끓고 난리나. 예루살렘은 지금 완전히 기가 죽어가지고 박해가 막 일어났는데 그쪽 지방에 일어난 일이 일어났다는 거야. 여기에 바나바가 그쪽에 가서 15장 22절에 보니까 사람을 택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니 우리의 동역자 바나바를 보낸대요. 그래 바나바는 생명을 아끼지 않는 거야. 그러니까 믿음과 성령이 충만하니까 선교 가고 그런 마음으로 가서 보내고 만장일치로 결정. 그러니까 얼마나 봐. 이 벌써 바나바는 저 택한 하나님이 그 그릇이에요. 누구만 택한 그릇이 아니란 말이야. 그러면서 가서 안디옥 가니까 막 열심히 부을 하니까 불을 댕기고 막 하니 엄청난 확산이 지기 넓혀졌다. 그걸 여기 24절과 5절에 24절 설명한 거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바나바만 파송했습니까? 저는 42년 전에 이름도 따로 생각도 안 했는데, 제가 연구소에 포항에 있다가 공무원 뭐 하다가 갔는데, 아니 나는 가야지 했는데 갔더만은 서울의 공릉동의 원자력 그 다목적으로 1959년에 된 거예요. 그게 이승만 대통령이 세워가지고, 그리고 그 다목적 연구소가 새끼를 치고, 그리고 있는 거기에 있다가 내가 이제 일로 가라 했어가지고 그거 다 분해해서 일로 왔지만, 그래 연구단지에 가라 그래가 여기 대도 왔을 때 초기에는 표준연구소 앞에 길도 한쪽밖에 없었어요. 잡초가 막 우거지가 길이. 그래가 대통령 오고, 야, 이 길 더 왜 이러냐, 넓히라. 그런데 초창기에 아주 꼴짝동네에 왔는데 그때 제가 은혜를 받은 거야. 80년에, 79년 말 80년. 우리 집사람이 나 교회 가자 싫다고. 어? 그래가 1년 반 동안 버티고 뭐 하다가 애기만 딸내미. 그러다가 은혜 받으니까 막 불이 막 일어나는 거야. <laughs> 여러분들 처음 받으면 다 그렇잖아. 그래가 막 점심때 가서 날마다 여기 몬스터 누가 하나 등장했구나. 어? 그래서 시작한 것이 한 명이 시작하고 또 우리 김종국이라고 있어. 또 동기인 또. 그래가 와가서 두 명이 다섯 명, 일곱 명 해가 세상에 지하실에 가가지고, 아니, 그래 시작했다, 산파했단 말이야. 그러면 그 당시에, 별볼 없는 제가 부산에서, 아니, 나는 생각도 몰랐는데 일로 떨어진 거야. 어? 어? 바나바도 안 되고 갈래 한 게 아니잖아. 어? 하나님이 그냥, 사람들 막 감동하고 내가 그걸 가야 돼. 할 수 없는 거야. 그래서 그쪽에 가가지고 시작했더만은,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름을 붙여야 될 거냐. 그리고 요한복음 12장 24절에 하늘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하나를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이 열매라. 하늘의 밀이, 아이 좋겠구나. 그래서 밀알의 이름이 나온 겁니다. 아, 내가 죽자. 어? 이름이 없자. 제가 안 나오는 것도 저 밀알 정신이에요. 어? 제가 자꾸 나오면 여러분들이 발전이 안 되거든. 그러니까 얘가 40여 년, 이름 말하면 지 칭찬한다니까 안 되니까 전설이 좀 떨어가야, 그래 여러분들이 다 길 따라오려고 열심히 해야 하잖아. 반하고. 그래야 되기 때문에 너무 저보고 섭섭하게 여기지 마십시오. 저도 <laughs> 어? 아니 저는 오고 싶은 아니에요. 여인이 그 젖먹는 아이를 어찌 잊을 수 있겠느냐. 어? 그런 거 제가 그래 있겠어요? 어? 그래도 잊지 않는다. 하나님은 그렇지. 아니 누구든지 자기가 개척교회 하면 그 가슴에 뭐가 피가 흐르잖아요. 그죠? 코카콜라 사장은 뭐예요? 코카콜라가 내 피가 흐른다고 그랬잖아. 그런 거야. 그러면 아, 저 박동무 뭐 요즘 나오지도 않고 집안 이제 떠난 모양이다. 떠나긴요. 어? 아니 자식 시간 나는데 그냥 있겠습니까? 어? 날마다 내 기도해. 하루에 두 번씩도 기도하고, 우리 대선총회 15개 지금 또 15개 됐네. 10개. 날마다 우리 김관원 장로님, 홍장총, 아니 얼마나 그것은 말로 표현한데, 아 떨어진다 해서, 어? 사랑이 있으면 천리도 지척이요. 사랑이 없으면 지척도 천리요. 어? 우리 박명 장로님, 아이고 참 끈질분이지. 35년 전에. 어? 아니 정말 어?
했다가 생명의 전화 다시 오면 이사님이요. 대단한 분이요. 1980년 6월 15일. 자꾸 얘기하면 시간 당하네. 그래가지고 김성현 장로님이 처음에 전화를 받은 거야. 동역자원의 새생명 선교 신회장. 그래가지고 우리 박명장의 김영훈 목사님, 문영재 목사, YMCA 총무 장로님이었는데 목사가 되고. 그래, 공로가 있으니까 아들이 큰 교회 하고 있다고, 여기 세종시에. 아니, 그냥 된 게 아니요. 그리고 김명훈 목사도 연합에 다 했어. 그럼 저는 뭐야? 우리 박명재도 다 떴는데, 저도 4인방인데, 그런데 우리 아들이 세상에 열방에 공짜가 없다 이거야. 너는 그런 수준이 아니요. 수억 수십억을 변화시키는 그 인재가 네 뒤를 잇다. 아니, 그런 된다. 막 여러분들이 이제 바울이 나를 본받아라 그랬잖아요. 내가 잘난 건 아니지만 적어도 70대 후반이고 40년이 넘은 거예요. 모세도 그랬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박장로가 주세요. 연구단지 그냥 아니고 하나님이 저를 업어서 간 거야. 바나바가 간 같이. 아니, 자기가 적용을 해야 되잖아. 내가 생각하면서 아, 그렇구나. 그래서 설교를 한 번씩 시켜주십시오. 그러면 <laughs> 제가 이게 아, 이렇구나 하고 제가 알게 됐어요. 자, 두 번째로 보니까 두 번째로 바나바가 사울을 찾아 둘이 큰 무리를 가르쳐 그리스도의 일컬음을 받게 되었다. 만남에 26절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1년간 모여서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얼마나 감격해요. 연구단지 아무도 불모지 거기에서 지금 40개가 생겼다는 거야. 가슴이 뛰어. 일어나면 그냥 너무너무 기뻐. 나도 모르게 기도가 나와. 나도 모르게 너무 기쁨이 막 일어나죠. 자기들이 자기 애를 놓으면 그게 있겠어요? 어? 자기가 그게 자기가 하고 시작인데 근데 있겠어요? 우리 윤명호 장로님 먼저 전력연구원 원장님 하시고, 아니 한전원장으로 사장하시면서 세상에 7이상까지 다 보내준 거야. 출장을 3박 4일. 오, 수지 맞잖아. 그거 가서 다 하고. 아니 누가 그런 데 있어요? 어? 아버지 학교를 열지 않나 별 일을 다 하신 분이에요. 그러면 그래가 연합회 다 같이 참여했잖아요. 이게 그냥 된 게 아니에요. 그리고 아, 정말 바나바가 수많은 무리를 겪고 바울을 데려왔다. 그러면 동역자잖아요. 원장님 동역자잖아요. 그러니까 적용을 해보시라고. 저분뿐이 아니에요. 그게 보면 안종환 그 신회회장, 김은가 장로, 우리 김관환 장로 다 동역자. 이분들이 같이 막 더 크게 만드네. 바나바가 나중에는 바나바 사울에 대해 필요 없어. 바울과 바나바한테 뒤로 가. 바울과 바나바 다 바뀌어. 이제 그 다음에 장면 보면 그런 걸 원하는 거야. 그게. 어? 그러면 섬기는 자가 뭐야? 어떤 면에 성경에 가보세요. 바나바를 섬겨서 야, 너 아니요. 하늘나라 다 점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런 일이 바나바가 바울을 데려와가지고 했는데 바울과 안디옥에 유하며 수단 사람들과 함께 주의 말씀을 가르치며 전하니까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이 가서 또 바나바가 또 중간 역할을 또 잘해요. 바울을 데리고 9장 27절에 보니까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다메섹에 되었다. 우리 핍박한 게 아니야. 이제는 바뀌어서 우리 편이야. 이걸 이제 설명해 주는 거야. 사도들 갖고. 아니 그래 하면 누가 그 사람 인정해 줘요. 동역자, 그죠? 아니 그래서 위원장님이 저를 자꾸 떼어서 좀 너무 송구하거든. 그때 저는 직원들인데 사장님하고 같이 되냐고. 그러니까 바나바가 막 올려주는 거야. 그래서 여기 보니까 바울이 또 힘을 해갖고 같이 1년 했는데, 그래서 엄청난 큰 무리가 되고 또 사도 저기 2차 전도여행을 같이 나갔잖아. 1차 전도여행 같이 나가는 거 아니에요. 그래 같이 동역이 그래 중요한 거야. 그래서 우리가 16개, 15, 15가 확장을 해서 훌륭한 분을 자꾸 영입해. 바나바 같은 분을 자꾸 영입해. 인재들이 수들하잖아요. 그래서 아이고 이년도 적게 나오고 염려하지 마시오. 어? 나는 한 명, 두 명이도 신뢰 해가지고 지금 어떻게 됐냐? 101명이 된 거야. 말할 것도 없어. 이런 일이 일어났죠. 우리 임재 나갔잖아요. 경영장로님. 유병태님은 얼마나 정말 뭐야 차별금지 또 거기 WC만 무릎알이요. 나하고 비슷하더라고. <laughs> 온갖 거 다 벌리는 거야. 벌리는 게 선생이야. 뭐 하면은 시작해. 생명의 전화도 시작을 했거든. 그리고 1980, 1996, 얼마야? <laughs> 35, 1965년 6월 15일 날, 85년 6월 15일 날 개통을 했는데, 그래가 같이 논의해가지고 이거 태동시킨 거 아니에요. 우리가 있기 때문에 이승만 기념회도 다 일어난 거예요. 어? 그리고 IM이 붙었잖아요. IM이. 그것도 사실은 이렇게 붙어가 세상에 전국적인, 어? 말하자면 인터콥도 뭐, 그거 우리 이거 열심히 하시고 또 그, 저기 영성수련회 전광훈 목사님 그 세계가 엄청나게 전국적 조직 하나요. 그렇게 퍼지는 거야. 대선종이 비리 작죠? 아니요. 큰 빅 텐트라고 이게. 응? 이게 기도 제목이 굉장히 많이 해야 되고 이게 진짜 11개월에 이게 되는 거라고. 아이고 몇 명 나오니까 그게 아니요. 한 사람에 붙은 이게 얼만데요. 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바나바와 같이 이걸 열심히 했다는 걸 그걸 살펴보면은 제가 연구소 미래하면 아 이제는 안 되겠다. 지경을 넓혀야지. 그래서 원자력 동력자원 전자통신이 모여서 세계연합회가 생긴 거예요. 그래 6개월에 한 번씩 회장을 바꾸면 내 또. 응? 그러니까 이거 안 되겠다. 급하다. 한 1년 하다가 아 1년을 해야지. 이래가지고 본갈에서 본갈 집회 또 전도집회가 각 연구소에 씨를 퍼뜨리고 그들이 막 일어난 거야. 그래서 한전 우리 유명 장님 그것도 신호가 생겨요. 가나안 선교회 생긴 거야. 그래서 세상에 12개, 15개, 20개, 지금 40개가 된 거예요. 그냥 된 게 아니야. 누군가가 나서야 돼. 바나바가 여러분들이 돼야 된다는 거야. 사울, 바울은 다 하는 거고 여러분들 바나바가 돼주시오. 그래서 세워줘. 그리고 막 나오게 해줘. 그러면 어떻게 돼요? 하늘나라 종합점수 하나님 매기고 있어. 나는 그렇게만 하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자, 여기가 눈물을 뿌리면 씨를 뿌리면은 기쁨으로 나중에 반드시 거둔다는 거야. 우리가 내가 이거 오늘 인연도 적은데 꼭 내가 해야 되나? 이건 사무적인 생각 아니라 우리가 마음을 넓게 그래 하면은 놀라운 일이 폭발적으로 일어나는 거야. 수많은 경쟁이 있잖아. 운동장에 다름되는 하는 자들이 다 달아날지라도 상을 얻는 자는 하나라는 거야, 하나님이. 여러분들이 각각이 노력하는 거 그렇잖아. 내가 안세영 보고 놀랐어요. 아니 이름도 없고 그거 저 종목에 별로 생각 안 해. 아니 배드민턴 동네에 다 하고 있는 거야. 그거 했다고 그냥 온갖 체육협회를 흔들어 놓잖아요. 그런 인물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예? 나중에 별별 없는 사람도 먼저 된다 되고 나중 된다 먼저 된다고 우리를 따라와. 나를 앞질러 버려. 먼저 다 해. 예? 어떤 장로님은 그렇잖아. 누가 새벽기도 다 하니까 내가 저 사람 보면 안 지지. 난 장로인데 그래도 막 자기도 막 온갖 열심을 내는 거야. 아, 장인 장로인데 저런 사람이 저랬는데 가만히 안 있어. 우리의 이 열불이 일어나야 된다, 마음에. 예? 막 심장이 터져야 돼요. 어우, 정말. 그래서 여기 내 안생도 봤는데 고시엔 어제 났잖아요. 고시엔이 누구요? 5천여 개 교회에서 160명밖에 안 되는 교회에서 세상에 2001년에 4강 들어갔다 우승했잖아요. 그들이 누구요? 그들이 자진해서 돈을 내가 세운 교회예요. 얼마 안 돼. 그런데 그게 이들이 한국어로 노래를 부르는데 노래가 뭐예요? 동해 동쪽 바다 야마도 땅은 우리 옛 조상의 꿈자리라는 거야. 한국어로 이를 불러주잖아요. 그래가 퍼진 거 보셨죠? 그게 바로 그 사람이 오직 나는 그애들 이래. 내가 다시 읽어보니까 길에 갈 때 그 노래를 부르는 거야. 늘. 어? 학교 갈 때도 부르고 그걸 부르는 거야. 예를 찬송 많이 부르시오. 하나님만 영광에서 부르는 거야. 그래서 우승을 하나님이 시켜주신 거지. 다 그 본문에 침념하니까 그런 인물이 나오게 된 걸 우리가 생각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내가 또 아까 또 이 예가 많으면 안 좋지만 유재하라는 그 대전 세종시 그 국민의힘인데 이번에 떨어졌는데 늘 현수막을 붙이는 거야. 이러는 거야.
비단, 건강은 흘려야 비단강이 됩니다. 얼마나 좋아. 그런 말들을 계속 붙이고, 아, 사진 딱 그러고, 아, 유재하가 저런 인물이구나. 그래서 다음에 나올 예정 아니에요. 자기가 하는 일에 혼의를 다 집중 기울여야 된다는 거야. 여러분들도, 그래서 너는 먼저 그의 나라 그의 의를 구하라. 마태복음 6장 33절. 그리하면 뭐요? 우리도 그를 위한 마음으로 우리가 그냥 화신이 돼야 돼. 그 덩어리가 불덩어리가 돼야 된단 말이야, 지금은. 어? 아니, 안생이 그 별별 안생이 무슨 20대 뭐 초반 24인가 3시. 보세요. 다 지금 그런 시대에. 우리도 얼마든지 지금 무한대 시대. 그래서 우리나라가, 저는 늘 그렇게 기도를 하잖아요. 우리나라는 초일류 국가가 그때 G2대 초선교 국가가 같이 돼서 정말 220개 나라를 변하시는 한 사람이 천을 당하고 여러분 두 사람이 만을 도망가게 만드는 일당만이요 천이요 그런 인물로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래 된다가 이거야. 그러니까 저 한 사람이 별 볼 없는 사람이 그냥 저 부산에 부산공업 그래 나오는데 그때 야구선수 김명성이가 있었는데 청룡기를 세상에 우승한 거야. 우리가 가서 응원한다고 얼마나 열렸는데 그 경남대구하고 부산고 뭐 야 그랬거든요. 부산고 별일 없지만 야구 우승하니까 1963년 쫙 인기 쫙 꼭 올라간 거야. 아, 고시엔이 보니까 별 볼일 없는데 지금 난리 났잖아요. 프로보다 더 인기 있는 게 일본은 고시엔 야구야. 어? 우리도 황금사자기나 뭐 고교 있잖아. 일본은 그런 거야. 그러면 우리가 유행을 타는 거 아니지만 내가 어떤 그 분야에 일반인들도 다 그러는데, 어? 그렇잖아요. 내가 놀란 게 어제 보니까 7살짜리가 아직 5분 남았죠. 이러는 거야. 수학을 그렇게 잘한대요. 그리고 어떻게 했냐고 하니까 내가 어제 물어봐서 5살인가 6살부터 가르쳐 했죠. 학원비가 얼마나 됐는데요. <laughs> 그거는 이미 더 이상 안 해. 아니, 영어하고 수학을 능통한 거야. 7살짜리. 세상에 이렇게, 응? 앞으로 그 명문대 스카이머에 하려고 이렇게 하는 시대예요. 응? 조그만 데부터 조그만 놈을 물에 그냥 빠뜨려 버리는 거야. 그러면 죽을 난리치잖아. 그래서 수영선수 만드는 거죠. 그래. 그렇게 혹독한 을을 하는데 저는 32살인가 그때 예수 믿으세요. 정말 빨리 믿으셔야 되는데. 그리고 우리 애는 엄마 뱃속부터 믿으시니 그게 뭐라 그래요? 그러니까 얘는 그냥 순둥이 복화시지 그냥 대학 나오고 뭐 해갖고 지금 고운대 교원대학 갔지만 <coughs> 선생 12년하고 치우고는 세상에 거기에 빠져가지고 그 돈 여기 돈집이 있다고 30여 세종시에 그거 전세 다 놓고 그 조금 거기 가갖고 그래. 아, 선교사도 가는데 제가 하라 그랬어요? 목사 하라 말도 안 했는데 지가 난리 치가지고 뭐 기성중학교 뭐 어은중학교 또 거기 이게 뭐야 <laughs> 온천동에 있는 세계중학교 가면서 신유를 다 만들어가지고 그게 막 전도사가 거기 보내가 어원중학교 크게 부흥시킨 기여를 했다니까, 청소년. 우리 장로님도 알아두셔야 돼. 그러면 얘가 DNA가 흐른다고. <laughs> 아니, 지가 뭐 말을 내가 했으면 지가 더 난리야. 그리고 야, 너 좀 상의를 해야지 하니까, 아우, 지금 머리 아파. 지금 막 동문서저에서 앞으로 너 수억을 바뀐다. 너는 선생들 좋은 교사 또 행복실천 하는데 그걸 선교사를 보내라. 여름 겨울 방학에. 그러면 네가 CCC 단체 저리 가라야. 선교하고 아니요. 수억 수십억을 변화시키는 선생들을 보내면 되잖아. 20만 명 선생이 얼마나 많은데. 지는 불만 댕겨가고 연합회 선교하고 만들어서 보내면 돼. 그리고 걔는 인물이 거의 됐어요. 우리 박명장님이 또 꼬드겨가 우리 성시화운동본부 젊은 애들 뭐야 공문을 보내가지고는 어떻게 해요? 다 오락 만들어서 부스 만들어가 걔들이 막 그냥 CC 다 정도에 붙여가 훈련을 시킨 거야. 그걸 몇 번 집회를 했거든. 그래 이미 훈련을 많이 됐어. 그러면 40대 중반이니까, 아니 옥한명 홍정일 목사 40대 기수절이라냐. 어? 그러면 니는 아니 네가 너무 아파하면 날마 했지. 너는 2대 동안 네 밑에. 그러니까 내가 비록 그때 생명전하고 다 해서 이름도 존재도 없지만 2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보다도 10배로 더 새로운 그렇게 바뀌어준다는 거. 하나님이 큰 눈으로 보시라 이거야. <laughs> 그렇게 그래 여러분도 마찬가지요. 여러분이 바나바 역할만 잘하세요. 어? 그러면 하나님이 이건 가슴 터진 일이 일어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아 그랬구나. 그리고 바나바가 그렇게 했고, 세 번째로 또 보니까 흉년의 때 유대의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냈다. 이 말은 뭐냐면 흉년이 들었는데 야 우리 부금도 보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막 또 모아가지고는 바나바에서 전달한 거 아니에요. 그러면 교회가 우리가 선교단체 있으면 그냥 아니잖아요. 우리 어디 하면은 우리가 성경도 보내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아니 저는 미라려고 했더만 우리 김강님이 열심히 해갖고 전 직원한테 강제로 전부 다 서명해. 그래갖고 7천만 원, 8천만 원, 1억 가까운 걸 모았는데, 그래가지고 막 나눈다는 거야. 아, 그거하고 바나바가 부조 그대로 간 거하고 그게 적용이 비슷한 거 아니냐고. 어? 그분들도 어렵지만 다 해갖고 우리 그 예루살렘 교회를 살려야 돼. 그거 지금 어려운데 그래가 보냈다는 거야. 갇힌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대선총회니 정말 가지도 뻗지만 그렇게 돕고 이렇게 해야 우리가 엄청난 이제 확장성도 있고 또 숲도 보고 나무도 보면서 우리 대선총이 놀라운 일로 발전되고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아까 읽어보면 바나바 사울이 부조하는 일을 마치고 마가라는 요한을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니라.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기적대가 있는 거야. 우리는 <clears throat> 오늘 처음에 말씀대로 바나바가 이제 <clears throat> 시작을 했고, 그 다음에 바울이 붙어가지고 그냥 그렇게 놀랍게 이제 바뀌었고, 또 이제 그 다음에 열매를 맺어서 이렇게 <clears throat> 구제뿐만 아니라 대선총회니 이제 우리가 여러 가지 일에 연합, 연맹, 연대를 해서 조직적으로 우리가 하여 정말 이 대선을 통해서 놀라운 일이 정말 일어나는 그런 역사가 마치 한강의 수원지가 태백에 거기에서 물이 쫄쫄 흐르잖아요. 그게 한강을 이루요. 또 낙동강도 그래 또 발원지가 있잖아요. 우리가 발원지예요. 이게 우습게 보면 안 되는 거죠. 이 역사가 얼만데요. 그러니까 42년 되면, 아니 40년이 보통 하잖아요. 그게 넘은 거예요 지금. 그런데도 뭐 아이고 김홍장님 힘 내세요. 얼마나 지금 홍보하고 또 대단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일을 위해서 우리가 같이 다 연대하고 연합하고 연명해서 이 시대를 변화시키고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는 바나바가 되고 우리가 새로운 우리가 시작하고 도전하고 일어나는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통성으로 잠시 기도합시다. 정말 내가 바나바가 됐는지 이 시간 내가 한번 돌아보는 마음으로 주여 주여 두 번 부르시고 잠깐 우리 기도하고 저는 나갔습니다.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바나바와 사울이 동역하는 모습을 봅니다. 어떻게 동역했는가? 아버지 그 모습을 보니까 그들의 아버지 서로가 도와주고 또 열심히 자기를 위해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우리가 열심을 내게 도와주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게 주시옵소서. 오늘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제 고시원이나 그 예부분도 그런데 우리는 누굽니까? 하나님의 영광에 내 몸을 불사르고 내 몸을 던지고 우리 영광 주님 영광 되게 하옵소서. 오늘 본 심령대로 하나님의 크게 사용해 주시옵소서. 러시아더러 비발라사 더러카발레 러시아더러 비발라사 러시아카올레르 비발라사. 아버지여 이 시간도 심령들 주관하실 바라고 감사하고 예수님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바나바와 사울이 동역하는 모습에서 정말 우리가 정말 부흥을 일으키는 우리가 원초점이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시작이 되게 도와주셔서 바나바 같이 우리의 여러 동자를 연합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하게 하고 먹거나 마시고 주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주의 뜻을 우리 각자가 역할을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 다 칭찬받고 또 부조를 보는 것 같이 지역을 우리가 또 하나님 일에 연대하여 많은 파급을 내는 우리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대선 총회를 축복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